네, 여러분, 우리 앞서서 누구 키 친구들하고요. 누구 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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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디 친구들에 대해서 우리 공부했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우리 모디 친구를 한번 배워나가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다이아그램 학습에서는요, 키와 모디 너무 중요한 거 아시죠? 자, 아무튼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들어가기에 앞서서 네네네네 제가 뭔가를 그리고 있죠? 네, 얼굴형도 아주 예쁘고요. 머리도 아주 예쁘고요. 뭐 아무튼 네, 코도 예쁘고 네, 입도 예쁘고 네, 누굴까요? 네, 누굴까요? 네네네 네, 이미 알고 계신 분 있죠? 네, 여기에 쉴라가 있어요. 자, 우리 쉴라라는 사람 앞에다가요, 몇 가지를 붙여봐 보도록 할게요. 네네, 뭐요? 네, lovely. 네, 그래요. 우리 쉴라하고 어울리는 단어 절대 빼먹을 수 없는 단어 누구예요? 네, pretty woman. 네, 그렇죠. 우리 pretty 쉴라라고 할 수 있고요. 또 뭐라고 할 수 있어요? 뭐 lovely. 네, 사랑스러운. 또 어떤 단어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우리 smart란 단어. 네, 제 마음이 아니에요. 앞에 분들이 넣어달라고 했어요. 이렇게 똑똑한, 뭐 사랑스러운, pretty, 예쁜 이런 말도 쓸 수 있고요. 또 바쁜이라고 한번 바쁜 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뭐라고 해요? 우리 busy 요런 표현 쓸 수 있는데요. 우리 아름다운, 예쁜, 사랑스러운, 그 다음에 우리 똑똑한, 바쁜 요런 친구들 우리 뭐라고 할까요? 네, 명사를 꾸며준 누구라 그래요? 우리 형용사라고 하죠. 누군가를 이렇게 꾸며준 말. 예를 들어서 컴퓨터도 여기에 제가 컴퓨터 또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아시죠, 여러분? 제 부전공. 네, 부전공. 네. 자, 컴퓨터도 우리 큰 컴퓨터가 있고요. 작은 컴퓨터가 있는데요. 우리 컴퓨터, 어떤 큰 컴퓨터는 뭐라 그래요? 우리 컴퓨터 그러면 a big, 그쵸? A big computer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작은 컴퓨터는 뭐라 그래요? A small computer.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앞서서 이렇게 명사 앞에서 이렇게 명사를 수식해주는 친구들, 우리말에 무엇으로 끝난다? 우리말에 무엇으로 끝난다? 니은으로 끝나는 친구들을 우리가 형용사 수식어라고 이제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정말 니은으로 끝난다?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자, 뭐죠? 우리 pretty, 예쁜, 맞죠? 자, lovely, 사랑스러운, 그죠? 사랑스러운, 맞죠? 자, smart, 뭐죠? 우리 똑똑한, 뭐라고요? 똑똑한. 그 다음에 busy, 바쁜, 뭐라고요? 바쁜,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small 뭐야? 우리 작은, 작은, 그죠? 우리 big 뭐라고 하죠? 우리 큰, 아시겠죠? 자, 이런 친구를 다 뭐라 그런다? 형용사. 네, 제가 쓱싹싹 그림을 또 한번 그랬어요. 자, 이해해주세요. 아주 머릿속에 정확히 기억이 남으실 거예요. 아무튼 간에 우리 형용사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다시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라운드 안에다가 무엇을 넣는다? 우리 영어라는 친구를 넣어봤다. 누구와? 동사와 누구? 우리 명사와의 결합, 동사와 명사와의 결합을 우리가 영어라고 했고, 이런 친구들을 키라고 했으며, 이런 동사와 명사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내 친구가 있다더라. 뭐라고? 우리 형부가 접전 중, 형부가 접전 중, 형부가 접전 중, 형용사, 부사, 접속사, 전치사라는 친구가 있다더라. 이 친구들은 오로지 오로지 누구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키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모디 모디 모디라는 친구였다. 형용사는 무엇으로 끝나는? 우리말의 니은으로 끝나는 수식어. 뭐라고요? 그래? 수식어, 수식어, 행복한, 그쵸? 그 다음에 바쁜, 아픈, 슬픈, 아시겠죠? 이런 친구들을 형용사라고 했고, 부사는 어떤 친구들이냐면 영어에서 ly로 끝나고 한국말로는 일반적으로 뭐뭐 하게 라는 뜻을 가진다더라. 자, 예를 들어서 우리 행복하게 하면 happy는 행복한이라는 형용사이지만 happily 라고 하면 ly를 붙이면 행복하게가 되고, sad 하면 슬픈이란 형용사이지만 뒤에다가 ly를 붙이면 슬프게라는 부사라더라. 아무튼 부사도 그런 친구들이고, 자, 접속사는 도대체 무엇일까? 접속사는 네, 제가 또 그림을 그리고 있죠? 자, 앞에 있는 그림이 무엇일까요? 네, 기차칸 두 개를 연결하고 있는데요. 누구? 주어와 동사, 주어와 동사, 주어와 동사, 주어와 동사를 연결하는 연결고리 역할을 한 친구 누구? 주어와 동사, 주어와 동사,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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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용사, 형용사 같은 것들을 묶는 친구들, 연결하는 친구를 뭐라고 한다? 우리 접속사. 똑같은 친구를 묶는 것을 접속사라고 하고, 그러면 전치사는 또 뭔데? 전치사는 제가 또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요게 이렇게 네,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 안으로 들어가는 거 우리 뭐라고 해요? In. 자, 그 다음에 제가 요렇게 자, 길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네, 길이 두 줄이 됐네요. <laughs> 네네네. 자, 우리 한 지점, 한 지점, 정확히 한 지점을 나타내는 걸 뭐라 그래요? 우리가 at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 이 집으로 향하고 있어요. 너에게로, 누구누구에게, 그죠? 어디로 향하고 있어요? To, to, to. 자, 그러면 제가 길 위에, 길 위에 라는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면 위, 그쵸? 길 위나 또는 이렇게 뭐 집 위, 건물 위나 이렇게 위를 나타내는 거 우리 뭘 써요? 우리 on이라고 해서 무엇? 우리 장소나 뭐라고요? 우리 장소나 또는 누구? 우리 시간 따위를 나타내는 친구를 뭐라고 한다? 전치사. 아시겠죠? 여기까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요 다음 페이지에 가서 다시 한번 우리 키워드를 깨끗하게 정리해 보시도록 할게요.